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일 오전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요, 애플의 혁신 스마트 글래스가 이끄는 기술의 미래라는 주제로 어, 나스닥 백과 티큐 상승은 예정된 수순이 아닐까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또 한 번의 기술업계 심장을 뛰게 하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바로 애플이 스마트 글래스용 칩 개발에 있어 상당한 진전을 이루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아이티 매체 더버지에 따르면요, 이 칩은 기존 애플워치 칩을 기반으로 하지만 스마트 글래스에 탑재될 다중 카메라를 처리할 수 있도록 특별히 설계되었다고 하는데요. 애플이 이 칩 양산은 이천이십육 년 말 이천이십칠 년으로 목표를 잡고 있고요. 스마트 글래스 역시 비슷한 시기에 우리 곁에 찾아올 것으로 예상되네요. 이 소식이 단순한 신제품 예고를 넘어서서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백 지수와 이를 세 배로 추정하는 티큐 이티에프의 필연적 상승을 암시한다 라고 저는 판단했고요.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그 전에 세계 주요 증시 현황을 좀 볼게요. 보면요, 다우산업, 에스앤피 오백은 하락을 했고요. 반면에 나스닥 종합만 보합이었습니다. 어, 니케이, 영국, 프랑스, 독일 항생은 상승했고요. 반면에 상해 종합만 하락을 했죠. 주요 뉴스 헤드라인을 좀 살펴보니 한 세 가지 정도로 정리가 되는데, 미중 무역 협상 앞둔 뉴욕 증시가 폭풍 전야로 경계심에 보합권을 이뤘다. 테슬라 주가가요, 내달 로보택시 기대감 등으로 인해서 사 점 칠 퍼센트가 올랐다. 삼백 달러가 눈앞에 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중 협상 개시가 디 마이너스 일 일이 남았는데 시장 경계감이 고조되고 있다라는 부분이니까요. 투자, 투자하시는데 참고하시고요. 에스앤피 오백 맵을 살펴보니 뭐 대다수의 종목 혼조세를 보였다라고 보이고, 그 중에서 테슬라만 유독 사 점 칠이 퍼센트 상승을 했죠. Fear and Greed Index 보니 현재 주가가 그동안 많이 오른 관계로, 어, 탐욕 구간으로 진입했습니다. 투자하시는데 좀 더, 어, 보수적으로 투자하시면 좋겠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내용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어, 한마디로 끝나지 않는 기술 혁신, 애플이 곧 시장의 미래라고 한번 적어봤는데요. 애플 주봉 차트를 가져와 봤습니다. 애플은 영 점 오삼 퍼센트 상승한 백구십팔 점 오삼 달러에 마감이 됐는데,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삼일 이때 최고점을 찍고요. 안 좋은 음봉 나오고, 그리고 에이비씨 이렇게 떨어졌죠. 아직도 지지선은 다 깨버렸고요. 지금, 어, 봤을 때는요, 애플은 바닥을 아직 확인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물론 이렇게 좋은 양봉들이 나왔으나 이번 주 봉이 안 좋은 음봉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떨어질지는 지금 모르겠고요. 애플에 대해서 어, 바닥을 확인하고 어, 만약에 투자하신다면요. 바닥을 확인하고 들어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지금은 아직 바닥에 대한 부분이 불확실한 것으로 지금 보이네요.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알에스아이 봤을 때는 뭐 많이 떨어졌죠. 어, 이번 발표에서 주목할 점은 단순히 스마트 글래스용 칩 개발에 그치지 않는다는 것인데요. 애플은 카메라가 장착된 애플워치라든가 에, 에어팟용 칩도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엄청나죠? 이들 역시 이천이십칠 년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 이는 애플이 웨어러블 기기 시장 전반에 걸쳐 지속적인 혁신을 추진한다라고 보여줍니다. 한 세 가지 정도로 제 생각을 정리해봤는데요. 이런 부분이 새로운 시장 창출, 그리고 기술의 연속성, 나스닥 백의 핵심 동력이 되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스마트 글래스는 증강현실을 활용해서요, 메타버스 시대를 이끌어갈 핵심 기기로 주목받고 있고, 애플과 같은 거대 기업이 이 시장에 본격적으로 뛰어든다는 것은 과거 스마트폰이 그랬듯 새로운 거대 시장이 열리지 않나라고 전 보고 있고요. 생태계가 폭발적으로 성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스마트 글래스라든지 차세대 애플워치, 에어팟 등이 개별 제품 넘어서서 어, 서로 연결될 거고요. 어, 확장되는 사용, 사용자 이제 경험을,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게 되겠죠. 이것은 하드웨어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라든가 콘텐츠, 서비스 등 전방위적인 기술 발전을 촉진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애플은 나스닥 백 지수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기업 중에 하나인데요. 애플이 이렇게 지속적인 혁신과 성공적인 신제품을 출시한다면 나스닥 백 지수는 어떻게 될까요? 어, 상승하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생각 어떠하신가요? 어, 그리고 기술 발전 필연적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 즉 나스닥 백의 우상향은 숙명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요. 애플의 이번 발표는 단일 기업의 성장을 넘어서서 어, 기술 산업 전체의 역동성을 대변한다라고 보고 있고요. 메타 역시 오리온이라는 에이알 스마트 글래스를 선보였죠. 어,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의 이런 미, 미래 기술 패권을 잡기 위해 치열하게 경쟁하는 모습, 혁신을 거듭하고 있는 모습을 통해서 앞으로 기술은 지속적으로 경쟁하면서 발전하지 않을까요? 어, 한 세 가지 정도로 정리해봤는데요. 경쟁을 통한 진보, 생태계의 확장을 이룰 것 같다. 결국은 기술은 발전한다. 그러면 기술이 발전한다는 것은 사람들의 관심이 이 기술에 몰리는 거거든요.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자본가들, 투자자들은 이 기술 기업의 성장성을 보고 투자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주가는 상승할 거고요. 그렇게 되면 나스닥 백 지수는 장기적으로 우상향하지 않을까요?
그런 관점으로 전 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티큐 기술 발전 파도를 타고 더 높이, 그러니까 레버를 세 배 레버리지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상승한다 그러면 엄청난 상승을 할 수 있는 게 이 티큐입니다. 물론 이렇게 하락할 때는 엄청난 손실을 볼 수 있는 게 또한 티큐이기 때문에 항상 말씀드리죠. 백 퍼센트 가용자산을 몰빵 치는 것보다는 한 구십 퍼센트는 띄워놓고요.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십 퍼센트, 저는 십 퍼센트 정도 띄워놓고 이렇게 십 퍼센트만 분할 매수해서 이렇게 바닥이 나올 때마다, 어, 매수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때 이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육일 최고점 찍고 에이비씨 이렇게 떨어지고, 티큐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바닥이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바닥에서 좋은 양봉, 음봉을 다 잡은 양봉, 그리고 양봉이 하나, 둘, 세 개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주봉상. 그래서 어느 정도 조정을 받고 이렇게 올라가는 형상을 그리지 않을까 싶은데 한번 지켜보시죠. 알에스아이 봤을 때는 지금 뭐, 어, 주식을 사야 되나 하는 시점까지 오지 않았나 보입니다. 티큐는 나스닥 백 지수의 일일 수익률을 세 배로 추정한 레버리지 이티에프입니다. 어, 애플을 필두로 한 기술 기업들의 혁신이 계속되고 이로 인해 나스닥 백 지수가 상승한다는 것을, 어, 확신한다면, 그리고 필연적이라고, 어, 생각한다면 티큐는 그 상승의 물결을 타고 더욱 강력한 수익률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 그런 숙명을, 어, 지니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하고요. 기술 발전은 멈추지 않고 혁신적인 기업들은 계속해서, 어, 경쟁하면서 발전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 나스닥 백 지수의 장기적인 상승은 예정된 미래가 될 거고요. 티큐, 이러한 미래에 대한 가장 적극적인 투자 방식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요? 오늘도 맺은말을 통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혁신의 바람은 나스닥 백과 티큐를 밀어 올린다 라고 한마디로 이렇게 제가 정리해봤고요. 애플의 스마트 글래스용 칩 개발 소식은 단순한 신제품 출시 예고가 아니다 라고 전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는 기술이 멈추지 않고 더욱 발전할 것이라는 명확한 하나의 신호탄이자 증거고요. 이러한 기술 발전은 결국 나스닥 백 지수와 티큐를 지속적으로 상승시킬 수밖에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저는 확신을 가지고 더욱더, 어, 티큐를, 어, 투자할 예정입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도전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